경기도 수원시에서 서울과 가장 가까운 지역이 바로 장안구인데요. 자차를 통해 서울 내 주요 지역을 30분대로 갈 수 있어 흔히들 북수원이라 부르는 동네이기도 합니다. 이 자리에서 일부 미계약 세대 한정, 특별한 조건을 내건 아파트가 잔여 세대 줍줍을 진행하는데요. 특히나 새로 조성되는 도시개발구역이자 미니 신도시에 속해 있어 애초부터 분양가 상한제로 묶인 단지라는 매력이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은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다는 말이 될 텐데요. 또한 2,500여 세대의 브랜드타운 첫 번째 현장이자 초품아 아파트, 그리고 최상층의 10평의 다락 공간과 테라스까지 제공된다는 특징이 있어 아마도 빠른 시일 내에 마감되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여기에 더해 당일 방문 후 당일 계약 결정을 하실 경우 계약금 5% 정도로 잡아갈 수 있어서 그만큼 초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아낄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요. 수도권 내에서도 인기가 높은 수원시 입지인 만큼 차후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 체크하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잔여 물량이 많지 않아서 관심이 생겼다면 일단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먼저 해주셔야 한다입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어차피 바로 완판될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이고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이목지구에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29층 8개 동 768세대로 입주는 2027년 예정이며 바로 옆 2단지와 합하면 무려 2512세대의 대단지가 되는데요. 특히나 미니 신도시 앞자리이자 브랜드타운 첫 번째 현장이라서 차후 진행되는 2단지에 비해 당연히 가격 경쟁력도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얘기는 그만큼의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뜻이 되는데요. 참고로 이목지구는 현재 수원시에서 계획이 확정된 도시개발 사업지 중 미니 신도시급 규모를 갖춘 마지막 택지로 유명합니다. 수원시 내에서도 강남권 접근성이 손에 꼽혀 우수한 잠재력을 갖췄다고 평가받는 지역이기도 한데요. 우선 북수원 IC가 인접하여 자차 약 30분대에 사당과 양재 등 주요 강남권 진입이 가능하고 도보권에는 지하철 1호선 성균관대역이 있어 대중교통 이용도 용이합니다. 추후 신분당선 호매실 광교중앙역 연장 노선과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C 노선까지 연계되면 더욱 빠른 광역교통망을 갖추게 되는데요. 여기에 인덕원 동탄 복선전철 신설역도 단지 인근 도보권에 조성된다는 호재도 가졌습니다. 추가로 스타필드 수원과 롯데마트, 만석공원과 수원종합운동장 등의 인프라도 입주 즉시 누릴 수 있다는 매력이 있는데요. 무엇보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선호하는 초품아 아파트라는 게 가장 끌리는 장점이 되겠습니다. 유치원과 초등학교가 단지 바로 옆에서 개교 예정이며 공공도서관과 공원 부지, 그리고 대형 업무 상업시설도 들어설 계획이어서 입주하는 2027년에는 우수한 주거 환경이 조성될 것으로 여겨지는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분양가 상한제 단지라는 게 눈에 들어오는 매력이 아닐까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전세대 84타입 국민평형으로 구성되었고 최상층에는 다락공간과 테라스가 제공됩니다. 분양가는 10억 내외이고 분양가 상한제답게 발코니 확장비도 몇백만 원 수준이라는 강점이 있는데요. 주변이 아직은 정비사업 단계인 미니 신도시인 탓에 직접적인 가격 비교가 되는 신축이 없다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간접적인 비교군은 존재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단지에서 약 10분 거리인 화서역 파크푸르지오 전용면적 84제곱미터가 지난 8월 13억 원에 거래되며 장안구 아파트 중 해당 면적 신고가를 경신했었는데요. 그 여파로 지금 매매 호가는 12억에서 13억을 넘나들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그래서 이곳 단지도 미계약 세대 물량이 모두 소진된 후에는 어느 정도 시세 차익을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특히나 계약금 5%만으로 한 채 잡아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되도록이면 빠른 판단이 요구되는 현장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북수원 이목지구 디에트르 더 리체 단지 내에는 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 실내 골프 연습장과 피트니스 등이 적용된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이 들어서는데요. 여기에 세대당 주차 대수도 2.01대 1로 수원시 아파트 중에서도 손꼽히는 넉넉한 주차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전세대 천장고는 최고 약 2.6m로 개방감을 극대화할 수 있으며 거실 통창 및 유리난간을 비롯해 다수의 특화 설계도 적용될 예정인데요. 그래도 무엇보다 서울 가까운 신축 아파트, 대단지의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가장 매력적인 단지로 여겨집니다. 지금 내가 경기도 수원시 주변에서 실거주하거나 투자해볼 만한 똘똘한 한 채 찾고 있다면 한 번쯤 방문해봐야 할 줍줍으로 판단되는데요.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은 상담번호를 이용해 주시면 되며 임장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외에도 수도권에서 수시로 발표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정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소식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